옛날 옛적 아름다운 작은 마을에 윤이라는 이름의 젊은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윤은 그의 마을에서 가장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걸어 다닐 때마다 그의 주변에는 언제나 따스한 기운이 넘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윤의 성격이 공자가 말한 인의 완벽한 실천에 가까운 것이라 생각했죠. 윤이 가진 특별한 능력은 그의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읽어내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길을 걷다가도 슬픔에 잠긴 사람을 보면 다가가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한 말 한 마디를 건넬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따뜻한 마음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마을 전체가 보다 화목하고 조화로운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시련이 닥쳐옵니다. 평화롭던 마을에 갑자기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외지에서 온 낯선 사람들이 마을에 들이닥쳐 모든 것을 빼앗아 갈 것이란 무시무시한 소문이었죠. 소문은 급속도로 퍼졌고 사람들은 불안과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평화로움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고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하나로 묶어줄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윤은 마을 중앙 광장에서 큰 모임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들이여, 우리는 이 마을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자는 인의 가르침을 통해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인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믿고 도와주는 것이며 서로를 위해 희생할 줄 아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공자가 말씀하신 그 인을 실천하는 것이 아닐까요? 윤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와 닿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우리 마을로 온다면 우리가 그들을 경계하는 대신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우리가 익숙하다는 것을 보여줍시다. 그들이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말이죠. 윤의 제안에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다소 의아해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설득에 점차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다행스럽게도 외지에서 온 사람들은 약탈자가 아니라 오히려 무역을 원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윤과 마을 사람들은 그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갔고 그 결과 마을과 외지인들 간에 새로운 우정과 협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은 공자의 인사상을 실천함으로써 마을의 위기를 기회로 변환시켰고 마을 사람들은 윤의 행동을 통해 진정한 도덕적 삶의 가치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 마을은 공자의 인을 각자의 구석진 삶 속에서 실천하기로 다짐했고 그 평화로운 정신은 멀리까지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 마을은 인의 마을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어 세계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펴보기 위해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인의 힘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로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성선설을 믿는 젊은 스승 맹준이 살고 있었습니다.
맹주는 모든 사람이 본래 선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믿었고 이를 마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선한 본성 깨우기 라는 프로그램을 열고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첫 번째 과제는 돌봄의 날이었습니다. 맹주는 참가자들에게 마을의 험한 산길을 걸어 노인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배달하라고 했습니다. 이 과제의 목표는 사람들이 자신의 이기심을 극복하고 서로 돌보는 마음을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참가자 중에는 이기적이고 자주 남을 괴롭히기로 유명한 철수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철수는 이 과제가 귀찮고 쓸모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노인들의 집에 도착해 음식을 전해주고 고맙다 며 환하게 웃는 노인들의 모습을 보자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이상한 감정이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철수는 배달 하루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귀찮아하던 일이 다른 사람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그날 밤 철수는 잘못을 반성하며 맹준의 이론에 대해 깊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로그램의 두 번째 과제는 감사 나누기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매일 저녁 모여서 그날 감사했던 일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자연스레 사람들은 자신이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 속에서 감사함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는 이 과정을 통해 친구들과 가족에게서 받은 사소한 친절에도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까지 무심코 넘겼던 일들이 다른 사람의 선한 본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과제는 선한 씨앗 심기였습니다. 맹주는 참가자들에게 각각 작은 나무를 나눠주고 물을 주고 돌보라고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 안의 선한 본성을 일구는 일을 상징했습니다. 철수는 이 나무를 정성껏 가꾸면서 자기 자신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프로그램이 끝나갈 즈음 철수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더 남을 배려하고 더 많이 웃으며 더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아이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런 철수를 보며 맹자의 성선설을 실감하곤 했습니다. 맹주는 마을 사람들에게 철수의 변화를 이야기하며 인간은 본래 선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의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은 인간이 선한 본성을 일깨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철수의 변화는 성선설의 좋은 예시로 마을에 널리 퍼지게 되었죠. 마을 사람들은 이제 맹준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며 교육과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철수의 성장은 성선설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삶에서 실현 가능한 진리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맹준의 프로그램을 통해 모두가 함께 성장한 아름다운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고요하고 평화로운 산골 마을 작은 숲속에 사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현자로 알려져 있었으며 그의 조언을 얻기 위해 많은 이들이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노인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이른 아침 안개 속을 거닐며 숲의 소리를 듣거나 조용히 흐르는 시냇가에 앉아 자연의 노래를 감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무위자연, 즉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자연을 따르는 삶을 실천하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는 대규모 경작 프로젝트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가진 젊은 청년들이 있었다. 그들은 마을의 토양을 개간하고 높은 벼를 심어 마을에 부를 늘리겠다는 포부를 품고 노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노인에게 조언을 구하며 말했습니다. 현명하신 어르신, 저희는 이 마을을 더욱 번영시킬 계획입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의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계획은 무엇이 옳은지 조언해 주시겠습니까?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청년들을 자신의 작은 오두막으로 초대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진한 차를 끓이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자연은 스스로 최적의 상태를 찾아갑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길일 수도 있지요. 큰 나무가 오래 자랐듯 모든 것은 그 나름의 철학과 속도로 성장하는 법입니다. 청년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쌀과 곡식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마을은 발전할 수 없습니다. 노인은 잠시 생각한 후 그들을 숲의 가장 깊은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되고 거대하며 견고한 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이 나무를 보거라. 아무도 이 나무를 심거나 억지로 키운 것이 아니다. 자연의 흐름 안에서 그저 자라왔을 뿐이다. 그 결과 지금 이처럼 아름답고 견고한 모습이 되었지. 청년들은 나무를 관찰하며 서서히 깨달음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의 리듬 속에서 자라난 나무는 외부의 개입 없이도 자신의 방식대로 강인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노인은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너희가 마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해한다. 하지만 때로는 자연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 인위적인 개입은 곧 혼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을 허용한다면 너희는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란다. 그날 이후 청년들은 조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무위자연의 이치를 배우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땅을 강제로 개간하지 않고 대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토양을 관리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은 자연과 인간, 그리고 삶의 조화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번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위자연의 철학과 그 지혜가 삶과 사회에 미칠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줍니다. 많은 이들이 인위적인 변화에만 집착할 때 자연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것과 조화롭게 살아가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평화롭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적한 조선시대에 어느 마을에는 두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선우와 정수였습니다. 선우는 성리학을 따르며 퇴계 이황의 이론을 깊이 신봉하는 인물이었고, 정수는 감정이 풍부하여 때때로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둘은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며 서로의 차이점을 존중하면서도 가끔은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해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장례식이 열렸습니다. 선우와 정수 모두 장례식에 참석하였습니다.
장례식에 참여한 사람들 대부분이 슬픔에 잠기거나 경건한 자세로 고인의 명복을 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수는 곧장 눈물을 터뜨리며 크게 오열하였습니다. 이를 본 선우는 정수의 감정 표현이 지나치다고 생각했지만 곧바로 나무라지 않고 장례식을 마친 후 정수를 조용히 불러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선우는 정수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정수야, 너의 슬픔을 이해한다만 왜 그리 감정을 드러냈는지 궁금하구나. 정수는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그냥 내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어. 슬픔이 차오르니 자연스럽게 나온 것이지 고인을 떠올리면 마음이 아파서 참을 수가 없었어. 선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퇴계 선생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의 본성은 선하지만 감정은 여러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고 하셨네. 내가 보기에 지금의 너는 고인을 진정으로 추모한 것뿐이니 그것 또한 선한 것이라 생각돼요. 하지만 우리가 항상 감정에 휩쓸리다 보면 본래의 선한 마음을 잃을 수 있기에 내적으로 수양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정수는 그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선우야, 우리의 삶에서 감정을 온전히 제어할 수는 없는 것 아닐까? 때론 감정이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고 타인과 깊게 연결시켜 주기도 하잖아. 선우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네. 그래서 퇴계 선생님도 감정을 무조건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라 본성의 이치를 따르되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고 수양하라고 하셨네. 우리가 모두 다르게 태어나고 자라왔기 때문에 각자의 방법으로 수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겠지. 그렇게 서로의 의견을 나눈 후 선우와 정수는 그날 이후로 더욱 깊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정수는 달라진 시각으로 감정을 바라보게 되었고 선우는 감정의 중요성을 깨닫고 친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친구는 서로의 차이를 통해 더욱 성숙해지며 함께 성리학과 자신의 감정을 조화롭게 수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퇴계 이황의 성과 정에 대한 이론은 단순히 과거의 철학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날에도 우리가 자신의 본성과 감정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많은 지침을 줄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수양의 여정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자신의 본성을 탐구하고 감정을 다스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